코인 김반장입니다. 오늘 알아보실 코인 엑스알피 리플이고요. 오늘 날짜 일월 오일 월요일입니다. 현재 시간 오전 여덟 시 이십사 분이고요. 미국 시간 십팔 시 이십사 분 달리고 있습니다. 현재 리플 가격 삼천이십사 원 삼 점 오 퍼센트 상승하고 있고요. 오늘 고가는 삼천칠십 원, 저가는 이천구백십구 원, 거래량과 거래대금 모두 좋습니다. 어제도 말씀을 드렸죠. 단번에 삼천 원대를 돌파할 가능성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이제 드디어 이제 볼린저 밴드 상단에서 위치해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이제 며칠 전부터, 이틀 전부터인가요? 아마 해외 차트에서는 볼린저 밴드 상단에 위치해 있었지만 지금 우리나라는 그 밑에 있었는데요. 이제 우리나라도 상단에 위치하면서 더 가능성, 상승 가능성 높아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 지금 뭐 김프는 거의 빠져 있는 상황입니다. 거의 가격대가 동일한 상황이다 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이제 이 점 영구 달러, 이 점 일 달러 수준을 달리면서 이제 좋은 액션들 이제 차근차근 나올 예정이다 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고, 이제 우리나라 시간으로 일월 십육일이죠. 이제 암호화폐 법안, 클라리티 법안이 상원에서 통과될 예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기대감도 어느 정도 지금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많은 호재들이 있습니다. 지금 이제 일월에 있을 지금 이제 뭐 금리 인하 가능성과 지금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암호화폐 법안 통과, 여기에 이제 파월 의장까지 교체될 예정이다 라는 지금 빅 이벤트 세 가지 남아 있고요. 여기에 플러스적으로 지금 이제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이게 이제 구십오 퍼센트 정도 합의가 됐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지금 하지만 지금 미국이 베네수엘라를 공격하면서 마두로 대통령을 생포했습니다. 미국으로 송환을 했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에게도 어느 정도 협박이 가능했었을 것이다 라고 보고 있고, 이게 장기화됐으면은 아마 시장은 엄청나게 무너졌을 거예요. 하지만 속전속결로 진행이 되면서 그날, 그날 새벽에만 잠깐 떨어졌다 바로 반등하는 모습 보여줬기 때문에 이제는 더 상승 가능성 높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지금 전조 증상들이 계속 계속 일어나고 있습니다. 밈코인들이 엄청 잘 가고 있죠. 밈코인들 지금 기대해 보셔도 좋다라고 제가 엊그제부터 말씀을 드렸어요. 이제 저와 함께 매수해 보신 분들은 많은 수익 챙겨가고 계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또 리플과 같이 움직이는 코인이 하나 있습니다. 지금 스텔라 루멘인데요. 스텔라 루멘 같은 경우도 지금 사 퍼센트 정도 상승하면서 지금 이제 좋은 액션들 나오고 있다라고 보셔도 좋으니까요. 요런 이제 커플링화 되어 있는 코인들도 같이 매수해 보시거나 아니면 리플이 좀 비싸서 지금 이제 요런 정보들이 필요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공유방 들어오셔서 하나하나 배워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도 당연히 단타는 진행하고 있습니다. 바로 봉크인데요. 봉크 지금 영 점 영일칠오 원 지금 달리고 있고요. 이십팔 퍼센트 상승 중입니다. 오늘 고가는 영 점 영 일팔팔 원 달렸고요. 지금 그 다음에 페페 제가 급등 코인으로 추천드렸죠. 그리고 지금 토시, 무댕, 시바이누, 지금 캐도도, 캐디너독스월드, 퍼치펭귄, 두들주 등 지금 밈코인이 거의 상위권을 다 차지하고 있다라는 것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밈코인이 오르게 되면 밈코인하고 커플링화 되어 있는 게 비트코인입니다. 비트코인이 당연히 상승하고 있고요. 지금 뭐 많은 정보들 있지만 지금 방송 보고 쫓아오시는 분들 있어요. 뭐 개인의 자유니까 제가 뭐라는 안 하지만 요거는 비추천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실시간 정보가 굉장히 중요한 만큼 여러분들 공유방 참석하셔서요. 제가 드리는 정보 그리고 정확한 매수 가격, 매도 가격 예약해 두시면서 안전하게 수익 챙겨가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차피 여러분들 수익을 위해서 코인 하시는 거잖아요. 이제 손해보려고 코인 하시는 거 아니니까요. 안전하게 수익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하루에 여섯 개 이상 추천드리고 있으니까요. 저와 함께 바닥에서 매수해 보시면서 좋은 수익 많이 챙겨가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 앞서 저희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자, 국내 지표 한번 체크하고 넘어가겠습니다. 공포와 탐욕지수 사십팔로 중립 수준이고요. 디지털 자산 시가총액은 계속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지금 거래대금 일 점 칠사조로 전일 대비 사 점 육 퍼센트 상승하고 있고요. 비트코인 도미넌스 육십삼 점 이 퍼센트입니다. 알트코인 시즌 지수 십오 포인트로 비트코인 시즌 달리고 있고요. 지금 하락은 사십 개, 상승은 백칠십칠 개 달리고 있습니다. 섹터별로 잠깐 보시자면은 지금 뭐 리플과 비트코인, 이더리움, 솔라나 다들 잘 가고 있고요. 지금 뭐 수이나 에이다 뭐 이런 코인들도 잘 가고 있습니다. 특히나 지금 밈코인들 보시면은 다 지금 좋은 액션들 나오고 있죠. 그러니까 제가 엊그제부터 계속 말씀을 드렸었던 게 이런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저는 해외 실시간 정보와 세력들이 어떻게 움직일지 미리 정보를 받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공유방 꼭 들어오셔서 어, 정보 받아보시면서 활용해 보신다면 여러분들 좋은 수익 가져가실 수 있고요. 이제는 감으로 투자하는 시대는 지났습니다. 정확한 데이터와 정확한 정보 그리고 정보, 정확한 분석 결과가 필요하고요. 여기에 플러스 제 노하우까지 접목시킨다면 여러분들은 수익 챙겨가실 수 있으니까요. 저와 함께 진행하시면서 수익 많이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요거는 제 계좌고요. 지금 엑스알피 저는 삼백오십일 퍼센트 먹고 있습니다. 봉크는 이십팔 퍼센트, 지금 페페는 칠십육 퍼센트 먹고 있는 상황이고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계좌를 오픈하는 이유는 이제 눈으로만 보셔야, 이제 눈으로 보셔야 믿으시는 분도 있고요. 여러분들과 같이 매수하고 있다는 거, 그리고 함께 수익을 가져가고 있다라는 걸 보여드리기 위한 증거이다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공유방 들어오시면 여러분들 다양한 정보들은 물론이고요. 이슈 발생했을 때 대응과 대책, 플랜 짜드리면서 여러분들의 수익을 최우선 순위로 생각하고 있다라는 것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스텔라루멘 저 백십 퍼센트 먹고 있습니다. 천천히 올라보시면 저는 다 지금 투자한 것들은 수익 중이다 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저는 요 정도 자산 모았습니다. 저도 이렇게 자산을 까는 이유는 돈 자랑하려고 까는 게 아니라요. 저도 여러분들과 동일하게 깡통도 많이 찼습니다. 뭐 이름이 예뻐서 샀었던 코인이 상폐를 당했고요. 감으로 매수했었던 코인들이 다 작전주여서 완전히 깡통 찼고요. 백만 원도 없어서 빌빌거렸던 적도 많습니다. 진짜 한강도 여러 번 찾아갔고요. 하지만 피나는 노력과 피나는 공부도 진행했고, 저의 구원자 우리 해외 크루원들 만나면서 해외 실시간 정보와 세력들의 정보 활용하면서 공유받으면서 이 정도 자산 모으게 되었고요. 여러분들도 제 공유방 들어오시면 제가 하나도 빠짐없이 여기서 나오는 정보들 다 전달 드리면서 여러분들 저처럼 저보다 더 많은 자산 모아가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여러분들 지금 이천이십육 년 이제 얼마 안 지났죠. 그러니까 저와 함께 부자로 가는 지름길 저와 함께 올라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제 공유방 들어오시는 방법 매우 쉽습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 눌러보시면요, 링크 있습니다. 링크 눌러보시면 지금 보시는 설문지 뜰 텐데요. 마음에 드시는 거 선택해 주시고 원하시는 코인과 연락처 남겨주신 후 제출 눌러주시면 제가 바로 초대해 드릴 거고요. 빨리 들어오실수록 여러분들 수익은 더 커질 겁니다. 매일매일 진행되는 단타와 급등 활용하시면서 여러분들 용돈, 시드머니 두둑하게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큰돈 벌고 싶고 부자 되고 싶은 마음 뭔지 알고 있습니다. 인간의 본능이니까요. 창피하실 필요 없이 제 공유방 참석하셔서 제 노하우, 제 방법, 그리고 제 정보 백 퍼센트 무료로 전달 드리고 있으니까요. 얼른 들어오셔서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여러분들에게 금전적인 요구나 쿠폰 요구 절대 하지 않으니까요. 얼른 들어오셔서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실시간 시가총액 기준 엑스알피 사 위 달리고 있고요. 이 점 영구 달러 달리고 있습니다. 지금 average crypto 알에스아이는 아직도 과매수 구역 육십삼 점 팔사 달리고 있고요. 아직도 과매수 구역입니다. 분위기가 좋다라는 뜻이고요. 분위기, 요거는 전체적인 코인 분위기를 나타내주는 지표인 만큼 여러분들 지속적으로 자주자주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공포와 탐욕지수 사십으로 중립 수준입니다. 지금은 알트코인 시즌 이십이로 지금 비트코인 시즌 다시 들어왔고요. 지금 뭐 비트코인 구만 천삼백삼십사 달러, 이더리움 삼천백사십삼 달러, 지금 솔라나 백삼십사 달러 등 지금 회복세를 점점 거치면서 상승세로 지금 전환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일단 지금 일월 이벤트들 많다고 했죠. 일월 이벤트 하나하나씩 이제 상승 곡선을 그릴 것이다.
여러분들 지금 큰 돈 벌 수 있는 타이밍 다가오고 있고요. 여러분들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빠르게 준비하셔서 저와 함께 준비해 보시면 큰 돈 벌어가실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지금 제가 잡아드리는 매수 매도 타점 타이밍 활용하시면서 큰 돈 많이 벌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뭐 일월 수익률은 마이너스가 아니라 이제 플러스입니다. 십삼 점 오 퍼센트 계속 계속 좋아지고 있고요. 이티에프도 지금 단 한 번 유출 없이 유입만 진행 중이다. 요게 지금 기관들이 어떤 양질의 정보를 가지고 지금 진행하는지는 아무도 모르시겠지만 지금 기관들은 바보가 아니기 때문에 계속 계속 매수를 하는 이유는 분명하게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장외 거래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공급량이 이제 거의 제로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쪽 이티에프를 운영하는 자산운용사에서 일반 거래소로 갈 수 있다라는 정보가 흘러나오면서 세력들과 고래들은 일반 거래소에서 지금 자기 지갑으로 이제 이동시키면서 지금 일반 거래소들 보유량도 지금 굉장히 떨어져 있는 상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매수를 진행하시면서 여러분들의 수량을 지켜나가셔야 된다. 가격 오르고 나서 사봤자 수익은 얼마 되지 않습니다. 또 오래 기다리셔야 되고요. 그러니까 지금 제가 잡아드리는 타이밍에 올라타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 드리고요. 해외 차트 잠깐 보시면요. 지금 가격은 이 점 영팔 달러, 지금 이제 볼린저 밴드 중단은 이 점 영삼 달러입니다. 지금 사 일째 매수세 계속 계속 들어오고 있고요. 알에스아이 또한 육십이 점 이칠로 지금 과매수 구역에 가까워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완전히 위로 꽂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좋은 액션들 충분히 나올 가능성 높다라고 보셔도 좋으니까요. 저와 함께 진행하시면서 손해 없이 수익만 꾸준하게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침묵의 이천이십오 년 끝났다. 지금 엑스알피에 다시 불이 붙는다. 지금 뭐 기관들도부터 시작으로 지금 강세장의 정점에 크게 밀려난 엑스알피가 이천이십육 년을 기점으로 다시 한번 반등 가능성을 실험대에 오르고 있다. 지금 더 모틀리풀에 따르면 엑스알피는 이천이십오 년 한 해 동안 가격이 이십일 퍼센트나 하락하며 기대에 못 미치는 흐름을 보였지만 이천이십육 년을 전후로 매크로 환경 변화, 브랜드 경쟁력, 개발사 리플의 행보라는 세 가지 요인이 재평가의 계기가 될 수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으며, 저는 지금 여기서 더 크게 이제 이슈가 될 만한 거는 이티에프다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이천이십일 년 엑스알피가 급등한 이후 급락했던 당시와 달리 현재 글로벌 금융 환경은 긴축 국면의 마무리 단계에 접어들었다는 평가이며, 매체는 금리 인하 국면에서는 유동성이 확대되며 암호화폐와 같은 위험자산 선호가 높아지는 경향이 있다고 전했으며, 실제로 골드만삭스는 어, 이제 연방준비제도가 이천이십육 년 중 추가로 두 차례 금리를 인하해 기준금리가 삼에서 삼 점 이오 퍼센트로 내려갈 가능성을 제기했고, 초저금리 시절과 같은 폭발적 상승은 아니더라도 자본 비용 하락은 엑스알피를 포함한 암호화폐 시장에 구조적으로 우호적인 환경이 될 전망이다라고 지금 예측하고 있습니다.
자, 칠십오 퍼센트 추가 상승 터진다. 여기 사수해야 오른다. 이천이십육 년 대규모 상승장의 초입에 핵심 지선을 방어할 경우 삼 점 오 달러까지 칠십오 퍼센트 급등할 수 있다는 기술적 분석이 제기되어 투자자들의 이목이 쏠리고 있다. 지금 코인텔레그래프에 따르면 바이낸스 기준 이 점 일일 달러 부근에서 거래되고 있는 엑스알피의 월봉 차트가 명확한 상승 신호를 보내고 있으며 트레이딩뷰 차트 분석 결과 월봉 볼리저 밴드 상단이 삼 점 오팔 달러에 위치하고 있어 현재 가격대에서 칠십오 퍼센트 상승한 삼 점 오 달러의 도달이 기술적으로 충분히 가능한 시나리오로 평가되고 있으며 삼 점 오 달러 목표 달성 여부를 핵심 짓는 핵심 분기점으로 볼리저 밴드 중단인 일 점 구 달러를 지목했으며 지금 이 수준을 계속 계속 지켜나가야 더 상승 가능성 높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현물 이티에프 이천이십육 년 십 달러 시대 여는 만능 열쇠 될까? 지금 엑스알피가 이천이십오 년 에스이씨와의 소송 종료와 사상 최고가 경신이라는 호재를 등에 업고 비약적인 성장을 이룬 가운데 이티에프의 폭발적인 유입세가 이천이십육 년 십 달러에 도달해 결정적인 타겟이 될 수 있다. 지금 워처쿨에 따르면 리플은 지난해 핀테크 기업으로서의 입지를 공고히 하며 투자 심리를 대폭 개선했으며 지난 칠월에는 삼 점 육오 달러를 기록하며 칠 년 만에 사상 최고가를 갈아키웠다. 지금 이티에프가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할, 수행했다고 분석했으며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모두 현물 이티에프 자금 유입에 힘입어 신고가를 경신한 바 있다. 엑스알피 또한 이런 이제 성공 방정식을 따를 가능성이 높다라고 예측하고 있지만 저는 또 한 가지의 이제 가설을 붙이자면은 지금 오씨씨에서 은행 승인을 해줬잖아요. 은행 설립의 승인을 뭐 조건부로 승인을 해줬기 때문에 이제 은행 설립만 이제 가능하게 된다면 저는 오십 달러까지는 무난할 것이다 라는 정보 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요거 이제 곧입니다. 이제 승인을 받았기 때문에 빠르게 진행될 거고 이에 발맞춰서 엑스알피 레저에서는 지금 대출 프로토콜도 이제 업그레이드 진행됐고요. 물론 뭐 기관들 위주로만 일단 진행을 하는 거기 때문에 개인들에게는 크게 상관은 없지만 이제 가격이 이거 이후로 지금 점점점 상승하고 있다라는 점도 여러분들 꼭 알고 투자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제 공유방 들어오시는 방법은요. 영상 하단 더보기 있습니다. 더보기 눌러보시면 링크 있고요. 링크 눌러보시면 지금 보시는 설문지 뜰 거예요. 마음에 드시는 거 선택해 주시고 원하시는 코인과 연락처 남겨주신 후 제출 눌러주시면 제가 바로 초대해 드릴 거고요. 빨리 들어오실수록 여러분들 수익은 더 커질 거니까요. 빨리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고 매일매일 진행되는 단타와 급등 활용하시면서 용돈과 시드머니 두둑하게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고 큰 돈 벌고 싶고 부자 되고 싶은 마음 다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코인 하시는 거잖아요. 얼른 제 공유방 들어오셔서 제 노하우, 제 방법, 제 정보 백 퍼센트 무료로 다 받아보시면서 저와 함께 이천이십육 년은 부자로 가는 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